안녕하세요. 놓치기 쉬운 날짜 정보들을 쉽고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공지 대신 읽어주는 남자 공대남입니다. 지금부터 충북대학교 공지사항에 있는 유용한 공지들을 골라 공대남이 알려드릴게요. 어김없이 돌아온 독서 인증제. 충북대학교는 꾸준히 독서 인증제를 통해 개신 학우들의 독서를 장려하고 있는데요. 1등은 무려 50만원의 상금에 단순히 레벨만 올려도 상품을 준다고 하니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독서 인증제에 참여하려면 개신누리 접속 후 개신 인재 양성 클릭, 독서 인증제 클릭 이 페이지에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한국장학재단에서 초중고등학생 멘티들을 위한 대학생 멘토를 모집합니다. 3월 13일까지 지원을 받고 4월부터 약 1년간 활동하며 교과목 지도나 예체능 같은 특기적성 교육, 진로 및 고민 상담이 주 업무인데요. 교육봉사도 하고 장학금도 받을 좋은 기회입니다. 한경닷컴에서 경연대회를 개최합니다. 모바일 사업 아이디어를 주제로 3월 31일까지 신청을 받고 4월 23일 대회가 열립니다. 상금 외에도 다양한 수상 혜택이 있다고 하니 마음 많은 친구들과 지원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개강 전 유용한 공지들을 살펴봤습니다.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에는 더 많은 내용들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공지 읽어주는 남자 공대남이었습니다.